용접 소모품 TOP3 알리에서 작업 효율 높이는 장비. 아크 MAG 용접기용 MIG 와이어 피더 ZK76ZY-2AV는 현대적인 용접 기술을 완벽하게 지원하는 제품입니다. 전선 공급 속도가 2에서 18m/분로 조절 가능하여 다양한 작업 환경에 적합합니다. 이 80W의 강력한 성능은 MIG MAG 용접 작업을 더욱 매끄럽고 효율적으로 만들어줍니다. 화학 물질이 없는 안전한 설계로 사용자는 안심하고 작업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. 이 멋진 feeder는 전문성과 신뢰성을 갖춘 선택으로 모든 용접 애호가에게 추천드립니다. 휴대용 전기 용접기, 반자동 아크 용접기인 예속 아크 120은 진정한 작업의 동반자입니다. 강력한 4.6kW의 출력과 20-120A의 조절 가능한 전류로 다양한 용접 작업을 손쉽게 소화할 수 있습니다. ABS와 금속으로 제작되어 내구성 또한 뛰어나죠. 이 제품은 휴대가 간편해 언제 어디서나 사용 가능하며 전문적인 작업은 물론 취미로도 완벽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. 자신만의 프로젝트를 더욱 멋지게 완성하고 싶다면 이 인버터 용접 장비를 추천합니다. 타이얼 마스터의 전문 스풀 건 MIG 용접기 토치는 알루미늄 및 가스리스 스틸 와이어 용접에 최적화된 완벽한 파트너입니다. 180A의 강력한 용접 용량으로 어떤 작업도 손쉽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. 3m 길이의 케이블은 넉넉한 작업 범위를 제공하여 자유로운 이동성을 자랑합니다. MIG 토치 타입으로 정밀하고 안정적인 용접을 가능하게 하며 브랜드의 신뢰성을 뒷받침합니다. 이 제품은 전문성과 실용성을 모두 갖춘 아이템으로 여러분의 작업 환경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할 것입니다. 고품질 소모품을 찾고 계신다면 이 스풀 건을 강력히 추천드립니다.